DK 건 2,400원, 2달러. 롯데팬 너무 의식한 거 아닙니까?
아, DK 콘님, 제가 무슨 롯데 팬을 의식을 해요.
키키키키카 웃긴다 롯데.
롯데 팬들에게 물어보세요. 제가 롯데 팬들 의식하면서 지금까지 방송해왔냐고. 예, 그건 아니죠. 마지막 그 팀을 놓고 진짜 고민을 많이 하긴 했어요. 예, 진짜 고민을 많이 했고, 뭐 롯데가 시범 경기에서 잘해서, 전 시범 경기 성적도 체크 안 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근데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 저를 아시겠지만은 저는 일단 마운드가 강해야 된다라고, 공격이 조금 약하더라도 예, 저는 마운드가 결국에는 뭐 지난 며칠 동안 힌트를 좀 느끼셨을 거예요. 예, 김진욱, 박세웅, 반즈, 스파크먼은 아직 물음표이기는 합니다만은, 예, 저는 솔직히 김도영 선수한테 많이 지금 그 시선이 가고 있고, 또 최근 며칠 동안 야구 상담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김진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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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욱. 뭐 박세웅은 더 이상 말할 건 없고, 박세웅도 지금 공 너무나도 좋죠. 그래서 저는 5선발 자리에서 김진욱 선수가 정말 정말 잘할 것 같다라는 걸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롯데가 손아섭 선수도 빠지고 이학주 선수가 체크를 조금 더 해봐야 되고 모르겠죠. 예, 하지만 선발 로테이션이 너무 좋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불펜도 김원중 선수가 늦게 시작하게 되지만은 박세웅 지금 전성기 이제 들어갔고요. 예, 거기다가 김진욱 선수까지 저는 터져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불펜에 지금 영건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운드가 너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롯데를 픽을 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이 공개적으로 5강 예측하는데 롯데를 넣으신 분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저만 유일하게 롯데를 픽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좀 나름 용기가 필요했던 픽이었거든요. 하지만 언제든지 돌풍을 일으키는 팀은 나오는 게 또 KBO 리그 페넌트 레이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롯데를 픽을 했고,